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장착 다 마무리됐고요. 영상 많이 보셨겠지만 박병일 명장님 차랑 동일한 차량입니다. 지금 아마 이 선생님도 차량 그 영상 보셨을 거예요. 박병일 명장님이 이제 업데이트까지 다 구간 바뀐 걸로 운행까지 해보셨을 때 너무 달라졌다고, 와류기랑 와류기 다 장착해보셨다고 하셨는데 그 영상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지금 간단하게 시운전 같이 해볼게요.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. 실행했습니다. 지금 그 출발 전에 트립 연비 화면을 영으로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?
예. 영어로요?
네.
까먹었네.
네, 그러면 그냥 우선 <laughs> 출발하겠습니다.
그럼 갈까요?
네. 선생님 바로 느끼시면 되니까요. 앞에 차가 조금 몰려가지고 좀 오래 기다리셨어요. 그죠? 네, 직진하겠습니다.
아, 직진.
선생님은 이 차의 어떤 부분이 불만이셨어요?
아, 저는 그 차가 주행 중에 탄력 주행하다가 알피엠이 보통 한 천백 정도?
네. 네.
악셀 뛰고 있는 상태에서 천백 정도 돼서 이제 다시 좀 이렇게 가속을 좀 하면은 차가 부드럽게 나가는 게 아니고 밟아도 안 나가는 듯 하다 갑자기 훅 하고 나가는 그런 게 좀 많았어요.
네. 초반 스타트할 때 엑셀을 밟는 대로 나가지 않고, 그죠? 조금 있다 갑자기 훅 나가는
예, 그 변속할 때, 변속될 때도 좀 부드럽질 않았고,
덜컹덜컹 하는 충격도 좀 있었고요.
예, 변속이 좀 부드럽게 안 되더라고요.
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기어 삼 단까지 바뀌었습니다. 충격이 없는데요?
예, 지금은 없는 것 같은데, 희한하네요.
저희 영상은 많이 보셨어요?
저는 최근에 봤습니다.
아, 최근에 보셨어요?
예.
이쪽으로 우회전 하실게요. 네, 제네시스 따라가시면 됩니다. 박병일 명장님 영상도 보셨겠네요?
예, 그건 봤습니다.
차종이 같은 차종이잖아요.
예.
네.
그 명장님도 디젤인가요?
네.
부드러워진 것 같긴 하네요.
초반 스타트 굼 떴던 거랑 저속에서 변속 충격 있었던 부분 좀 집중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이제 조금 대기하시면서 앞에 다른 분들이 장착하고 또 저랑 시운전하고 하시면서 막 얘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
음, 예.
기대감이 좀 많이 높으셨겠어요, 아무래도.
그렇죠. 정말 그게 해결이 안 됐었거든요. 그 부분이. 미션 오일도 갈고, 미션 그 밸브 오버홀인가 그것도 해보고, 큰 효과를 못 본 것 같아요.
네. 차선 변경하셔서 직진 계속 할게요. 내리막길에서 엑셀에서 발을 떼면 부드럽게 쭉 밀고 갔나요?
네. 부드럽다기보다는 그 엔진 브레이크 걸린 느낌 있잖아요.
네, 지금 발 한번 떼보실까요?
예, 뗐어요.
엔진 브레이크 걸리는 느낌이 드나요?
아니요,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.
지금 발 계속 떼신 거죠?
예, 뛰고 있어요. 잘 나가는 느낌은 있네.
이전이랑 확실히 다를 겁니다.
변속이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예, 저는 뭐 이전에 선생님 차를 타본 건 아니잖아요.
예.
변속 충격은 솔직히 못 느꼈고요. 충격이 좀 심한 차량은 이제 방지턱 넘는 것처럼 이렇게 덜컹덜컹 하는데, 선생님은 어떠신 것 같아요?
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변속이. 방지턱 넘을 때 처음에 이제 좀 감속을 하잖아요.
네, 네,
그죠? 그리고 발을, 악셀에서 발을 떼고 브레이크를 밟고 속도를 줄여서 방지턱을 넘은 다음에 다시 가속할 때 차가 좀 뭐라 해야 되지?
네,
울컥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유턴할 때도 똑같지 않으셨어요? 알피엠을 쓰는 구간대가 비슷하거든요. 방지턱을 넘든 유턴을 할 땐 보면은 고속으로 가다가 갑자기 속도가 줄었다가 갑자기 또 다시 속도가 높아지는 그런 구간에서 울컥거림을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. 쭉 직진하셔서 지하차도로 들어갈게요.
예. 하여튼 변속은 참 부드러워졌네요.
네, 변속 충격은 솔직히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럼 비교적 최근에 영상을 좀 많이 보시다가 장착을 결심하신 거네요?
이제 일주일 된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어요?
예.
일 년을 영상만 보셔도 계속해서 고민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
아, 제가 그 박병일 명장님 그 나온 거, 그거는 간간히 봤었는데, 일주일 전쯤인가 우연찮게 이게 떠서, 으르렁 터보인가 이게 떠가지고, 뭔가 싶어서 봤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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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구간에서는 이제 발을 떼셔도 됩니다.
네.
네, 굳이 엑셀 밟지 않아도 쭉 밀고 가니까요.
네, 그러네요. 변속이.
지금 주행 시간은 구 분 오 킬로미터 운전하셨고요. 연비는 십사 점 삼 나왔습니다. 계속해서 더 좋아질 거고요.
아, 이것도 무슨 학습 효과가 있나요?
저 안쪽으로 들어갈게요. 학습은 거의 이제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끝나고요. 네, 시운전은 다 끝났고요. 어떠셨어요?
현재까지는 좋은 것 같아요.
영상이랑 똑같죠?
이제 말씀하신 뭐 변속 충격은 진짜 없는 것 같고, 그 스타트 할 때도 좀 힘있게 나가는 것 같고.
네. 네. 그 박병일 명장님 영상 보면 달아보지 않으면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
예, 맞아요.
똑같지 않나요?
네, 달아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.
예, 직접 장착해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으면 이건 절대 모릅니다.
음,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주의할 점 같은 것도 혹시 있을까요?
주의할 점은 따로 없고요. 이게 뭐 어떻게 장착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바뀌거나 아니면 빠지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주의하실 점은 굳이 말씀드리자면 차가 굉장히 잘 나가고 엑셀을 덜 밟게 되실 거예요. 근데 보통 장착하신 분들 보면 오 일에서 일주일 안쪽으로 원래의 운전 습관대로 바로 돌아가세요.
그래서 전화가 많이 오는데, 전화가 올 때 어, 차는 너무 잘 나가고 변속 충격도 없어졌고 글라이딩도 잘 되는데 연비가 너무 안 나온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랑 시운전을 해보면 엄청 세게 밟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운전하시냐 여쭤보면 차가 잘 나가니까 거기에 또 적응이 된 거예요. 근데 차가 잘 나가는 것만큼 글라이딩을 좀 많이 사용을 하시고 엑셀을 최소화시키셔야 연비는 사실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금 굳이 주의할 점을 꼽자면 그 부분이 좀 될 것 같고요.
음, 예. 네.
네, 다른 뭐 안전상의 이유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우선 뭐 뒤로 사십오 일이란 긴 시간이 있으니까 또 충분히 타보시고 불만족 시 언제든지 백 퍼센트 환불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선생님이랑 운전 마무리했고요. 여러분들도 아마 박병일 명장님 나오셨던 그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거기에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. 이거는 장착해보지 않으면 모른다. 근데 똑같습니다. 박병일 명장님이라 하시더라도 일반 차주분들이 느끼는 그 변속 충격, 그 다음에 엑셀을 밟을 때 한 템포 늦게 가는 굼뜬 현상, 이런 부분은 모두가 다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도 확실하게 또 잡아드렸습니다. 오이공디 비엠더블유 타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는 대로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, 어차피 사십오 일이라는 긴 시간이 있으니까요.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예약 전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